한솥 한우 함박스테이크 먹방. 한우 함박스테이크 이번에 신메뉴 나왔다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그리고 밑에 거 하나, 제주 녹차 미니 꿀호떡 이거 처음 보더라고요. 이거 하나 하고 닭강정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닭강정 하나 하고 배달팁 해가지고 삼만 오천이백 원 결제했어요. 한우 함박스테이크 한 개는 유리실 거예요. 얘가 그 호떡 호떡 잘 보이게 찢어놓고 왔다마. 한솥 닭강정 못 참지. 한솥 은근히 이거 닭강정 맛집임. 아, 한솥 닭강정이 못 참지. 소스 맛 재려져 있는 거 봐라 이거. 띠리. 일단 도시락부터 먹어야 된다고요? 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식전 입맛 돋구기, 식전 입맛 돋구기. 이 친구가 한우 함박에, 어이구야. 토네이도 소시지, 토네이도 소시지. 요거 요거 햄이 초록색인 게 얘가 청양 소시지, 청양 소시지. 이거 두 개만 먹어도 배 찢어질 것 같은데? 사실 우리 시청자분들 솔직히 이 도시락에 컵라면 하나 굉장히 바라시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원래 국물이 살찐다 그랬어. 저 이제 좀 조절할 거예요. 저 국물 없이 건더기만 먹을 겁니다. 국물 먹으면 살쪄요. 이미 구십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구십사입니다. 큰일 났어요. 조절해야 돼요. 이거 하나 빼고 라면 먹는 게 훨씬 더 나은가? 이거 하나 빼고 아사리 라면 하나 먹는 게 차라리 좀 덜 찍었다. 자, 대신에 들고 온 컵라면 공화춘 매운 토마토 짬뽕. 별로예요? 토짬? <laughs> 토짬이라고 줄이지 말아주세요. 괜히 기분이 좀 그렇네요. 이거 국물 라면이에요. 국물 라면. 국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딴 거 들고 올게. 딴 거 들고 올게. 야외용 대게라면 이거 하나 먹어볼까? 이마트에 팔길래 궁금해서 구매했는데 이때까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중 포장. 아, 이거 여기에다가 라면 끓이 먹는 기네. 아, 여러분들 가스레인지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면하고 가루 넣고 물 주입구에 찬물 한 컵 넣으면은 알아서 발열돼가지고 알아서 끓는 거임. 얘를 밑에 이렇게 깔고 면 넣고 기름 수프는 밖에 좀 빼놓을게요. 수프가 다 굳었네? <laughs> 건더기 수프 왜 이래 탁한데 이거. 표시선까지 일단은 생수 붓고, 그리고 여기 구멍 하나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물 딱 넣고 뚜껑을 닫아주래요. 오! 야, 이거 이렇게 십 분 기다리래요. 오... 밥 먹다 보면 막 다 되겠지 뭐. 한우 이거 한방 먼저 한 입. 야, 밥이랑 같이. 아, 디리. 음, 맛있어. 부드러운 이 함박스테이크 맛. 음, 오뚜기랑은 달라요. 오뚜기보다도 훨씬 더 촉촉하고 부드러운 함박스테이크. 그리고 고기 함량이 음, 음, 상당히 높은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안에 있는 야채들과 함께 치던 뗀 이 함박스테이크 반죽, 밥이 이분하게 익었군요. 아프리카 은퇴 방송 뭔데 이거? 아프리카 인지 안 해요? 뭐야 이거?
맛있다. 청양고추, 청양고추, 고추 소시지. 일단 소스가 이게 함박스테이크 소스, 함박스테이크 소스. 음. 병진님 이제 방송 못해요. 본인 방송국 상황도 모르는 거야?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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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프리카 무슨 일 있어요? 아프리카 바뀐다고요? 아, 아프리카 이름 바뀌는 거. 아. 에이, 뭐. 마치 뭐랄까? 이제 닉네임 바꾸는 것처럼 간단한 거 아닌가? 응? 전체 싹 다 바뀌어요? 이제 비제이란 말도 못 쓴다고요? 스트리머, 스트리머. 음, 이제 아프리카 방송 하시는 분들 비제이가 아니라 스트리머로 되는구나. 음. <laughs> 야, 스트리머는 뭔데 이거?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거. 음, 한솥 특유의 볶은 신김치. 저는 평소랑 똑같이 방송할 거예요. 음, 근데 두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햄츠는 백돼지 스트리머야?
I really. 아니, 생각보다 소소한데요? 아, 무난하게 맛있다. 이건 노란 건 코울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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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울슬로. 이거 디리. 음, 새콤한 소스에다가 옥수수콘하고 양파.
라면 같이 먹읍시당 키키키키요.
음, 십 분 됐나요? 이제 라면 좀 익었나? 아직 십 분 안 됐어요? 함박이 촉촉하고 부드러워가지고 입안에 넣으면 쑥쑥 넘어가가지고 이거 금방 다 먹었다. 음, 소스가 맛있어. 소스가. 이 함박 소스가 오뚜기 상위 호환? 음, 음, 데미그라스 소스. 근데 매, 맛이 그렇게 막 진하지가 않아요. 오히려 보드랍다. 밥이 없네? 이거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 닭강정 얹어 먹을까? 밥 없으면 닭강정이랑 먹어야지. 어, 왜 어울려? 음, 케찹 마요. 아, 아니야. 케찹 마요인데 신맛이 좀 적다? 그리고 오히려 단맛이 좀 있어가지고 뭐지? 맛있네.
마요네즈인데 마요네즈 많이 설탕 그런 느낌인가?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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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아 잠깐만. 우리 시청자분들 도시락 한 개 더. 도시락이 부활했습니다. 이제 슬슬 라면 좀 꺼내올까? 라면? 이렇게 뜨거운 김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냥 맨손으로 하면 위험해. 다 된 건가? 에? 이 물이 불었어요. 오. 그리고 약간 그 갑각류의 향이 난다 해야 되나? 약간 그 새우탕 상위호환 냄새. 면은 약간 꼬들면? 띠리. 음. 야, 물 많아. 그리고 이 면이 뽀글이? 뽀글이 맛, 뽀글이 맛. 국물 한번 맛볼게요, 국물. 아. 아. 잠시만요. 자, 간마늘 등장. 아, 술이 문제가 아니에요. 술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간마늘 살짝 넣고 고춧가루 살짝 좀 첨가. 맛소금 넣어야 되나? <laughs> 아, 이거 살리기 쉽지가 않아요. 가셨어, 가셨어, 지금. 음, 이게 아, 뜨거워라. 이 열기 구멍이 더럽게 뜨겁네, 이거. 근데 재밌다, 이거. 음. 그리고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사실 향은 되게 라면, 새우탕? 그거보다도 안성탕면? 아니 삼양라면? 햄 들어간 라면? 음. 되게 맛인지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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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에피타이저지. 아, 진짜 이게 에피타이저예요. 라면 먹으니까 입맛이 더 돌아. 음, 뭔가 입이 아쉽거든요. 이 면을 먹으면은 그때 이거 한 박. 와, 이 국물은 밥을 말면 안 돼요. 면만 먹고 보내줘야 돼.
우리 시청자분들 진짜 한 번만 드셔봐주세요. 와, 이거 이거 진짜 신선하고 너무 재밌다. 라면 진짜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아니 아니 집에서 막 불 끓이기도 귀찮을 때, 그럴 때 집에서 이제 간편하게 요거 딱 해가지고 이 딱 해먹으면 유통기한이 지났나? 어? 얼마 안 남긴 했네. 얼마 안 남긴 했어. 내가 물을 많이 넣었나 보다. 음, 더 적게 넣었어야 했는데 내가 물을 많이 넣었나 보다. 아, 개맛이 안 났던 이유 드디어 찾음. 다음에 먹을 때 두 배로 즐기자. 정말 죄송한데 먹기 싫어요. <laughs> 저 도시락 먹고 싶어요. 이제 힐링하고 싶어. 오오오오오 햄백 햄백이 야, 이거 죽었다 이거 디리. 음, 음. 부드러워. 음, 함박이 너무 부드러워서 솔직히 말해서 씹는 감은 좀 아쉽거든요. 그 아쉬운 거를 소시지에서 메꾼다. 음. 탱글탱글 트위스트 소시지. 음. 아니, 이거 다 먹으면 구십칠이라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일단 먹고 재보. 지금 재볼까? 설마. 에이. 구십오? 다 먹어도 구십육이다. 다 먹어도 구십육. 내일 되면 다 내려간다. 내일 되면 다 내려간다. 아, 역시 밥 최고. 음, 나 그런 거 배웠잖아요. 아침에 공복으로 운동 가면은 살 더 잘 빠진다 그러더라고. 아침밥은 땡겨 먹어야 돼. 음. 옆에 있는 감자, 감자. 감자도 이거 데미그라스 소스랑 같이 먹으면 이거, 야, 이게 보면은 데미그라스 소스가 치트키야. 데미그라스 소스가 치트키. 에. 음. 소스에 절여져서 입안에서 으깨져가지고 쫙 퍼지는 거. 해시 브라운 감튀, 해시 브라운 감튀. 해시 브라운 약간 미니 버전? 탱글 소시지. 음. 부드러운 함박. 입안이 좀 기름지다 싶을 때 김치. 버무리기 전에 밥 위에다가 이거 다 강정이 못 참거든 이거. 띠리. 오.
음. 음. 달달한 그 닭강정 소스, 거기에 밥 그리고 씹으면서 이 닭고기의 텍스처가 느껴져요. 밥이 even하게 익었군요. 합격입니다. 그리고 이제 밥 소스에다가 쫙쫙 버무리고, 감자도 이거 으깨가지고 쫙쫙 버무리고, 햄, 햄백도 이거 이 숟가락으로 싹싹 으깨가지고 삐리. 음. 아, 밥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풀 풀 풀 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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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먹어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방금 물 마신 거예요. 거의 생수, 거의 생수. 음. 와, 데미그라스 소스에 밥 비벼 먹으니까 진짜 그 어렸을 때 그 오뚜기 함박스테이크 소스에다가 밥 비벼 먹는 거 생각날 정도로 추억을 먹었다. 쿠키 영상. 한솥 드실 때 여러분들 닭강정 하나씩 한번 드셔보십시오. 이거 이 맛만 봐봐, 맛만. 이 정신 못 차린다 이거. 띠리. 음, 한솥이 주는 감동이 있어요. 음, 닭강정 마지막 한 조각이거든요. 호떡 먹고 나서 먹겠습니다. 호떡은 나도 처음 먹어가지고 조금 고민돼. 이런 비주얼, 이런 비주얼. 이게 무슨 제주 호떡이라 그랬는데? 음, 아, 제주 미니 녹차 꿀호떡. 음, 팥이 아니라 씨앗 호떡 앙금 아세요? 씨앗 호떡, 씨앗 호떡. 음. 맛있다, 맛있다. 이거는 진짜 후식으로 먹어야 돼요. 닭강정 먹고 나서 먹겠습니다. 여기 있는 소스를 다 끌어모아가지고. 음, 입안 fresh하게. 비빔 교향곡이요? 그거, 그거 아닙니까? 흑백 요리사에 나왔던 어? 비비비비비비. 아, oh yes. 예. 진짜 간편한 대게라면 꼭 한번 즐겨봐 주십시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제일 궁금해하는 거.
얼마 안 먹었네. 구십육. 한우 함박스테이크. 정말 너무 먹었다.